반갑습니다. 어, 고죽입니다. 어, 어제 어, 책을 보다가 좀 고, 좋은 글귀가 있어가지고 한번 어, 옮겨봅니다. 실패했다고 말하면은 어, 실패한다. 용기가 없다고 말하면 할 수 없게 된다. 그리고 진다고 어, 말하면은 지게 되고, 내가 또 남보다 어, 뛰어나다고 말하면 뛰어나게 된다. 오르기 위해서는 더 높은 어, 말을 해야 한다. 그렇습니다. 어, 말에는 각인력, 어, 견인력, 어, 성취력, 치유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창조력을 어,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 어, 희망적이고 어, 낙천적인 어, 말을 좀 평소에 하는 습관을 어, 가져보는 것도 어, 좋을 듯 합니다. 오늘 어, 시간에는 어, 신살에 어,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그 중에서 수옥살과 어, 육해살에 어, 대해서 알아보는 또 그런 어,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. 먼저 어, 수옥살입니다. 십이신살 중에서 어, 수옥살은 의미가 갇힌다는 어, 그런 또 의미입니다. 그래서 철장에 어, 갇힌다는 것을 또 뭐 죄를 또 지었다는 것이며, 그래서 또 죄값을 어, 받기도 하지만, 그러나 꼭 어, 죄가 있어서 갇히는 것이 아닌 좀 억울하게도 어, 갇힐 수가 있고, 답답함의 어떤 구속이란 그런 또 뜻도 어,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살이 의미하는 바는 실제로 수감되는 또 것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어떤 상태, 그 기분이 또 그럴 수 있다는 그런 또 뜻도 해석이 어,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수옥살은 어, 좌오 묘유 중 하나이고, 또 그리고 좌오 묘유는 또 십이지신을 또 사상으로 나눴을 때 왕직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또 여왕으로 비유가 되고, 군궁굴에 갇힌 그런 또 신세로도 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살이라고 불리는 수옥살은 또 실제 감옥보다는 삶 자체가 자유가 억압된 그런 또 상태로도 해석이 가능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좀 사소한 일을 벌여서 관재 구슬이나 또 손재수로 또 재산을 탕진하고 또 사고에 노출되기 쉬워서 행무소 관련 또 흉살이라고 부르기도 하고, 그러나 군, 경, 또 법조인, 종교인, 또 역술업의 할인 또 직업은 좀 무난함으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 외에 좀 살이란 것이 사람을 다치게도 하고 독하고 또 모질게 하는 그런 또 기운을 가졌는데, 연지 또는 또 일지를 또 기준으로 삼아서 다른 지지와 어, 대조하게 되고 또 그때 또 일 년의 운수를 또 점치게 되는데 또 십이신살에서 또 이 살은 또 불구가 되기도 하고 또 행액을 어, 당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또 본인 스스로 어, 마인드 컨트롤 제대로 하셔가지고 또 마음을 늘 고쳐잡고 또 조심을 하시면은 어, 이렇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본인뿐 아니라 어, 가족들도 이 제살이 또 있는지를 또 살펴보시고 또 수옥살이 들었을 때는 또 조심하고 또 미리 예방하여서 무난히 어, 또 넘어가니까 너무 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어, 육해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육해살은 또 흉살에 해당이 되며 뭐 육객, 뭐 어지살, 상해살, 그리고 상천살로 불러지기도 합니다. 나를 비롯하여 뭐 부모나 형제, 자매, 배우자에게 뭐 풍파나 애로움이 또 생긴다는 여섯 가지의 나쁜 어떤 해를 의미합니다. 육해살은 관재나 구설, 뭐 질병, 장애, 무독, 그리고 고독으로 나눕니다. 그래서 자미, 추고, 또 육해살은 또 강하게 작용이 되고 그 외에 뭐 인사, 해신, 또 묘진, 술류는 또 비교적 약하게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. 그러면은 자미, 육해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미는 지와 이렇게 양을 말합니다. 부부간에 정 없고 또 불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재산 탕진도 많이 하고 인덕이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여성은 뭐 자궁이나 또 여성 질환에 많고 요통, 어, 척추 관련 질환으로 고생을 많이 하는 게 어, 자미 육해살입니다. 그 다음에 인사 육해살입니다. 인사는 호랑이와 어, 붕을 말합니다. 관재수나 어, 구설수, 고독한 삶, 음독작살, 여기다가 자동차 사고사, 심장마비, 주색, 그런 또 폐가망신이 또 인사 육해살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유술 또 육해살입니다. 유술은 어, 뱀, 아, 저 닭과 개띠를 말합니다. 겉으로는 어, 대인배나 속은 음흉하고 좀 이렇게 나쁜 기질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형제가 덕없고 또 이게 건강상으로는 뭐 대장이나 어, 간장, 소화기 어떤 질병이 많은 게 유술 어, 육해살이고, 어, 그 다음이 신해 육해살입니다. 신해는 원숭이와 어, 데이티 말합니다. 부모 형제 어, 정이 없고 뭐 교통사고, 어, 낙상사고 자주 당합니다. 그리고 주색을 어, 가까이 하면은 어, 생식기 질환에 큰 문제가 오는 게 어, 신해 육해살입니다.
그리고 또 우리가 말하는 또 연주 육해살은 또 어린 시절부터 원인 모를 또 질병에 또 앓을 수가 있고 또 타간 객지를 떠도는 또 떠돌이 신세가 많은 게 연주의 육해살입니다. 그 다음에 월, 월주 육해살은 뭐 부모 형제 덕 없고 친척 덕고 없고 거기다가 기인을 만나기 어려운 게 또 월주의 육해살입니다. 그리고 일주의 육해살이 들면은 뭐 부부 인연도 많이 없고 좀 몸을 자주 다치고 만성 어, 질병으로 어, 고생을 하는 게 또 일주 육해살입니다. 그 다음에 시에들은 시주 육해살은 좀 말년이 어, 쓸쓸하거나 고독합니다. 그리고 자식과의 인연도 아주 많이 약한 게 시주에 든 육해살입니다. 이처럼 어, 육해살이 끼면은 좀 되는 일들이 별로 없고 관재구설, 덕이 없으며 질병이나 어, 사고로 생을 또 마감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육해살 같은 또 신살은 사주에서 아주 또 작은 또 범주가 되고 모든 일에는 인과가 있는 또 그런 법입니다. 어, 자신의 또 업을 또 갖기 위해서는 참회하고 또 노력하고 또 남을 또 베풀고 선행과 어떤 적선을 하면 또 좋게 풀리고 또 신살이 어, 복이 되어서 어, 돌아오기도 하니까 너무 그렇게 큰 걱정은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늘 좀 선한 기운으로 어, 겸손함을 다하면은 신살도 어, 거뜬하게 어, 피해가고 좀 예방할 수 있다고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상으로 또 신살 중에서 뭐 수옥살과 육해살에 대해서 어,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어, 대단히 감사를 드리고 어, 구독이나 좋아요는 거기다가 광고 다루기 필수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